나를 위한 3분, 3분의 기적. 세계 최초 크라이오 테라피와 라이트 테라피의 기능을 하나로 합친 전문샵 크라이오 트립. 크라이오 테라피는 챔버에 초저온 환경에 기화시킨 질소를 넣은 후 신체를 단시간 동안 노출시켜 혈액순환을 활성화해 몸에 쌓여있던 노폐물과 피로물질을 제거하고 신체가 지닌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 운동 회복, 다이어트 및 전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빛을 이용한 치료법인 라이트 테라피는 빛의 다양한 색상과 파장을 선택적으로 이용하여 여드름 개선, 주근깨 및 잡티 제거, 미백, 피부 재생 촉진 등 피부를 더욱 맑고 빛나게 합니다. 크라이오 트립은 첨단 IT 기술의 안정성을 향상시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초저온 전신관리 시스템입니다. 나를 위한 3분, 3분의 기적, 크라이오 트립에서 직접 체험해보세요.